세 시 이십 분.
차 빌리러 가자! 출발! 음, 제주도에 도착했는데요. 카모아에서 문자가 왔어요. 어, 차량 준비 중이고 잊지 말고 꼭 수령하라고 이렇게 안내 문자가 왔네요. 안, 장소도 왔어요. 오 번 게이트 쭉 가서 오 구역 삼 번으로 가면 굿모닝 렌트카 셔틀 타고 가면 된다고 해요. 자, 이제 렌트카 찾으러 가볼게요. 카모아, 카모아 어플에 들어가면 제주도의 모든 렌트카 정보를 한꺼번에 다 확인할 수 있어요. 다 검색이 되는 거예요. 어떤 렌트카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제주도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전체 모든 렌트카도 다 검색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박 삼 일 빌렸더니 지금 제일 저렴한 게 케이 파이브 보험료 다 포함해서 삼만 팔천육백 원 보이시죠? 여기 보면 연식이랑 이런 게 있는데 제가 제일 싼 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무지개 렌트카. 그러면 지금 차량 정보 옵션이랑 음, 그다음에 여기 리뷰도 있어요. 리뷰도 들어가면 이용해분들 평점이랑 이런 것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어떤 분이 했죠? 저렴한 가격에 잘 이용했어요. 다음에 또 이용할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제가 만약에 다시 한번 그 다음 거 가볼까요? 용두암 렌트카도 들어가 볼게요. 여기도 지금 리뷰가 있고 옵션에 뭐 가죽 시트, 내비게이션, 뭐 운전석 뭐 이런 게 있고요. 아, 아, 그리고 저 지금 아까 가입했더니 여기 삼천 포인트, 아, 쿠폰 주셔가지고 여기서 예약하면 삼천 원 할인도 돼요. 위치랑 만약에 예약하기 들어가면 여기다 이제 예약자, 예약자 들어가면 운전자 한 명, 두 명 이렇게 선택해서 할 수 있어요. 들어가면 어, 이게 자차 보험이라는 게 있거든요. 보험까지 다 포함된 가격이 이 가격이에요. 근데 지금 저희는 이왕이면 저희는 좀 최근 차를 원해서 십칠, 십팔 년 말고 여기 보면 굿모닝 렌트카라고 이천십구 년형 엘피지 오만 육백팔십 원이 있어서 요거로 선택해 볼게요.
그러면 오만 육백팔십 원이 나오죠? 예약하기 눌러볼게요. 그러면 잘 봐야 될 게 보셔야 돼요. 자차 보면 고급 자차라고 해서 자기 부담금이 영 원이라고 나오죠. 이렇게 돼 있는 게 안전하겠죠? 그래서 이걸로 저는 예약을 진행해 볼게요. 음, 쿠폰 만 오천 원 할인이 돼서 총 결제 금액 오만 육백팔십 원. 동의. 바로 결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예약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이쪽 오 번 게이트로, 오 번 게이트로 나가서, 어, 건너편으로 여기 렌트카 셔틀버스 가는 길 이쪽으로 쭉 따라서 가면 됩니다.
아, 일로 건너가면 되나 봐요?
렌트카 안내가 있는데 오 번 구역이 여기네요. 여기에서 삼 번. 삼 번이 굿모닝 여기로 갈게요. 자, 저기 오 번 보이네요. 오 번으로 갈게요. 오 번 구역 여기 삼 번에서 기다리면 차가 온대요.
굿모닝이다.
기다려볼게요. 아닌가? 맞나? 물어봐야겠다. 물어볼까? 굿모닝 맞죠? 네네, 맞대. 하자. 굿모닝 렌트카에 왔습니다. 자, 자동차가 이렇게. 네.
주차 대기하세요.
네.
주방도 말씀해 주시고 소모품은 보험을 받으시고 가지고 오시면 돼요.
아니요, 됐어요.
사오공육 차량이고요.
자, 오늘 여행 내내 우리와 함께 할 차 케이 파이브다. 응. 차 마음에 들어요? 깨끗해? 아, 내비게이션도 있어? 또 뭐 있어?
빨리 와.
와, 잠깐 아빠. 맞나 맞아.
이박 삼일 동안 썼던 자동차는 반납 처리 완료됐고요. 이제 셔틀 타고 공항으로 돌아갈 거예요.
차에 타. 시원하면 내가 앞에 타면 되지.
셔틀
그리고 왜 이렇게 안전벨트가 없어?
타자. 어, 세워줘. 어, 거기다. 어, 지난번에 위에다 올려가지고 나보다 찌그러졌다고.
무서워. 나 안전벨트 해야 해. 안전벨트.
음, 가자 이제 공항으로 셔틀 타고 출발.
안전벨트.
네, 고맙습니다. 가자. 아, 네, 민망했어.